클러치 페달에 대한 설명이다 그랬어요. 클러치 페달의 설명에서 펜던트식과 플로어식이 있습니다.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걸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고 운전석 내부 그려놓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고 페달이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밟히게 될 거예요. 근데 여기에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은 케이블 나가기가 이렇게 꼭대기에서 나간 케이블이 있어요. 이렇게 꼭대기에서 연결되는 케이블 중간 부분에 핀이 박혀서 이 핀을 중심으로 얘를 밀게 되면 얘가 잡아 당겨지죠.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고, 앞뒤로 가는 게 있고, 다음에 이와 똑같은 구조에서 이 페달을 놓고 이렇게 봤을 때 이번에는 이 페달이 요 중간에 위치해 있는 거 아니고 꼭대기에 핀을 박아서 얘가 좌우로 움직일 수 있게 하고, 이게 로드나 링크 자체를 이렇게 놓게 되면 얘들이 밀었을 때 밀려서 페달이 작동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펜던트식과 플로어식 그러는데, 요건 이제 케이블 자체가 꼭대기 있다, 즉 플로어 쪽에 붙어 있다 그래서 플로어 방식이 얘들이에요. 플로어고, 다음에 얘들의 펜던트식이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해서 두 종류가 다 있고요. 두 종류 다 쓰고 있고, 다음에 두 번째, 페달의 자유유격은 일반적으로 20에서 30mm 정도, 20에서 30mm 정도로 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20에서 30mm를 두고 있고, 너무 커도 안 되고, 너무 크면은, 유격이 너무 크면 클러치가 덜 꺾인다고 그러죠. 페달을 밟았을 때 클러치 차단이 나빠집니다. 동력 차단이 나빠지고 간격이 너무 없으면은 클러치가 안 꺾인다. 그 다음에 클러치가 유격이 너무 없게 되면은 클러치 페달에서 발을 떼어도 항상 클러치가 눌려 있는 상태로 돼서 클러치 유격이 없을 때는 미끄러짐이 발생이 됩니다. 자, 클러치판이 마모될수록 자유유격이 커져서 미끄러짐 현상이 발생된다 그러는데, 반대로 유격이 작아져서 생깁니다. 유격이 작아져서. 유격이 작아진다는 얘기는, 자, 엔진 플라이휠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뭐가 있는가 하면은 클러치판이 이렇게 해서 붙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클러치판이 붙어 있고, 다음 요 위에 이렇게 되어 있는 압력판 자체가, 압력판이 이렇게 붙어요. 압력판이 연결되고, 이 압력판 위에 이렇게 스프링이 들어갑니다. 스프링이 들어가고 카바가 이렇게 씌워져요.
커버가 씌워지는데 요 가운데 부분이 비어 있고 여기에 보면 릴리즈 레버가 shift 레버가 연결돼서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갖고 요 위에 쪽에 릴리즈 베어링이 있는데 유격이라고 하는 것은 요 베어링하고 릴리즈 베어링이에요. 릴리즈 베어링하고 요 shift lift fork입니다. Shift fork. 요 틈새 간격, 얘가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까지 닿을 때까지 움직인 거리가 클러치 페달인데 얘들이 닳게 되면 요 스프링의 힘에 의해서 압력판을 이렇게 눌러요. 누르게 되면 얘네들은 더 올라오게 되죠. 얘가 펴지면서 얘가 더 올라옵니다. 올라오면서 유격은 작아져요. 링크 자체가. 이렇게 돼서 유격이 작아지기 때문에 클러치판이 마모되거나 압력판이 닳게 되면 유격은 적어진다. 적어져서 미끄러집니다. 그래서 3번이 틀렸고, 다음 4번입니다. 클러치가 완전히 끊겨서 페달을 다 밟았을 때 페달이 밑바닥에 닿아서는 안 된다. 밑바닥에서 약 20에서 30cm 정도 떨어져 있어야 정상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15번 같은 경우는 틀린 것이 유격이 커져서 미끄러지는 게 아니고 유격이 작아져서 미끄러집니다. 그래서 3번이 틀렸고요. 다음 16번입니다. 유압 브레이크 장치에서 잔압을 유지시켜주는 부속. 자, 이건 이제 브레이크에는 마스터 실린더가 있어요. 마스터 실린더가 있고, 자동차에서 여러분들이 자동차 승용차를 보시게 되면은 후드라고 하는 본네트를 열고 보면 동그란 통이 있을 거예요. 이런 동그란 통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이 동그란 통에 이렇게 마스터 실린더라고 하는 게 연결되어 있고, 여기에 브레이크 오일을 부어줄 수 있는 통이 하나 매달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 사각 형상으로 되어 있는 것이 마스터 실린더라고 하는 유압 발생기예요. 이 마스터 실린더 유압 발생해 주는 부분에, 자, 브레이크 작용이 끝난 다음에 다시 브레이크를 작동시키기 위해서 신속하게 작동시킨다. 이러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이 체크 밸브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먼저 피스톤이 있는데, 자, 이 마스터 실린더, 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인데, 유압 발생이에요. 유압 발생기고, 유압 발생기, 구성 요소를 보면은 구성 요소에서 구성 요소 앞부분에 이제 푸시 로드가 연결되는 건 페달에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 페달의 동력을, 페달에 전달되는 힘을 피스톤에 전달하는 거죠. 구성 요소 보면 첫 번째 피스톤이 있어요. 피스톤은 유압을 발생하고, 예, 피스톤에 의해서 그냥 쇠붙이가 이동되면 오일들이 다 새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피스톤 컵이 있게 되고, 피스톤 컵에는 두 개가 있어요. 피스톤 컵에 1차 컵이 있고 1차 컵 자체는 기밀 유지를 합니다. 기밀 유지하면서 유압 발생을 도와주고, 2차 컵은 외부 누출을 방지해요. 오일의 누출을 방지합니다. 누유 방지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복귀 스프링이 되는 리턴 스프링이 있어요. 제동 후 피스톤을 복귀시키죠. 피스톤을 복귀시킨다. 그 다음에 체크밸브가 있는데 지금 차량에는 체크밸브가 없어요. 지금 차에서는 체크밸브가 없습니다. 왜? 마스터 실린더라고 하는 저 유압 발생기 자체가 바퀴보다 항상 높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수압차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수압차에 의해서 압이 채워져 있습니다. 수압이 유지된다. 이렇기 때문에 지금은 체크밸브가 없어요. 그래도 해야죠. 다음 네 번째 체크밸브가 있습니다. 체크밸브. 예전 방식이 있는데 리턴 스프링에 의해서 복귀가 되면은 오일이 되돌아올 것이다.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설치된 체크밸브입니다. 체크밸브는 방향 제어 밸브고, 오일이 복귀되지 않게 하는 거죠. 오일 되돌아옴을 방지합니다. 방지해서 잔압을 유지하죠. 잔압 유지한다. 이런 역할을 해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유압 브레이크 장치 잔압을 유지시켜주는 것, 체크밸브입니다. 체크밸브. 그래서 유압에서도 체크밸브가 많이 나오는데 방향 제어 밸브예요. 체크밸브는 방향 제어 밸브고 유체의 흐름 방향 자체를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게 한다. 유체의 흐름을 다 똑같은 밸브예요. 흐름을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게 합니다.
흐르게 한다. 이 밸브를 통해서 나간 오일은 되돌아오지 못하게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16번에 잔압 유지시켜주는 밸브, 즉 잔압이라고 그러면은 압력을 자꾸 생각하시는데 압력이 아니고 파이프나 유로에 유체가 이동되는 관로 자체에 오일을 그대로 가득 채워줘 있게 하는 것을 잔압이라고 합니다. 오일이나 액체가 채워져 있게 하는 것을 잔압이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3번이 맞고, 다음 17번입니다. 주행 중에, 이건 자동차 운전인데 장비에서는 이런 현상이 적죠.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주행 중 특정 속도에서 조향 핸들의 떨림이 발생한다. 일정 속도에서만 떤다. 그러니까 일정 속도에서 떤다. 그럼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고속도로 같은 것을 많이 달려다닐 거예요. 그리고 일반 도로에서도 자, 일정 속도 그러면 내 차가 운전을 하면서 가다 보니까 70km 위치에 가면은 핸들이 많이 떨더라. 핸들이 흔들림이 나타나고 70을 넘거나 그러니까 75쯤 가면은 안 떤다. 또 65쯤 내려와도 안 떤다. 오로지 70km 부근에서만 떤다. 일정 속도에서만 떠는 경우가 있어요, 핸들이. 이거는 이제 휠 밸런스 같은 게 안 맞으면 그렇게 떱니다. 휠 타이어 사이즈도 안 맞고 이럴 때. 일정 속도에서만 떨게 되는데 그걸 지금 물어본 거예요. 발생되는 원인 중 틀린 거, 타이어 공기압 틀린 거하고는 관계없어요. 타이어 공기압이 틀리면 여러분들 맨날 핸들 떨게 돼요. 왜? 타이어 공기압은 똑같이 집어넣더라도 4개 중에 어느 하나가 먼저 새는 경우가 있어요. 새는 부분이 없어도 조금씩 줄어듭니다. 받는 압력에 의해서, 압력 변화에 의해서 줄어들게 되는데, 그러니까 타이어 공기압은 수시로 점검해서 규정된 압력을 채워주셔야 맞는 거죠. 자, 공기압 가지고는 핸들이 떨림과 관계가 없습니다. 타이어 사이즈가, 휠 사이즈가 틀리거나 휠 밸런스가 맞지 않았거나 또는 타이어나 휠이 불량일 경우, 이런 경우에 이와 같은 현상이 발생해요. 지금 예를 들어 제가 70km 얘기했는데 90km에 떠는 차도 있고, 또는 100km에서 떠는 차도 있고, 80에서 떠는 차도 있고, 차종별로 틀리고 또 운전하는 습관에 따라서 달라지고 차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꼭 특정 속도다 그러면 어느 한 위치에서만 핸들이 떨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답은 1번이 틀렸습니다. 타이어 공기압과는 관계없다.